안녕하세요, 취분남입니다. 6월 12일 국내야구 KBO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일 국내 및 해외 스포츠 정밀하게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문의 주시면 당일 라인업 변경 및 자료 또한 공유해드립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이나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NC 다이노스 대 KT 위즈. NC는 임상현 카드로 4연승에 도전합니다. 데뷔전이었던 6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5.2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임상현은 공은 좋지만 연타를 허용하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정면 승부를 고집하는 스타일은 이번 경기에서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 전날 경기에서 한차현과 김민수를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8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홈에서 집중력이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물론 결정적 3점은 상대의 실책 러쉬로 나왔다는 건 명심해야 할 듯. 김시훈의 조기 강판 이후 잘 버티다가 이용찬이 마지막에 2실점을 허용한 건 반성해야 할 부분입니다. KT는 엄상백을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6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6.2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엄상백은 5월 중순 이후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4월 9일 NC 원정에서 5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홈에서의 부진을 갚아줄 수 있는 찬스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시훈과 이용찬 상대로 김상수의 솔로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14개의 안타를 때려내면서 타격감은 잘 유지하고 있다는 걸 증명해 보였습니다. 오히려 14안타 6볼넷으로 6점에 그친 걸 반성해야 할 정도. 한차현의 조기 강판 이후 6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야수진의 집중력 부족을 탓해도 좋습니다. 전날 접전에서 나온 KT 야수진의 실책은 역전 가능한 경기를 역전 불가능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번 경기는 그 이상의 집중력이 나와줘야 할 듯. 그래도 전날 6점을 올린 KT의 타선이라면 충분히 임상현을 공략할 수 있고 지금의 엄상백은 최소가 퀄리티 스타트인 투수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KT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삼성 라이온즈 대 LG 트윈스. 삼성은 이승민을 내세워 3연승에 도전합니다. 6일 SSG 원정에서 1.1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승민은 4월 12일 NC전 이후 첫 선발 등판입니다. 문제는 앞선 3번의 선발 등판 모두 이닝보다 실점이 많았다는 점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LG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김동진의 대타 솔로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상대 실책 덕분에 공짜로 2점을 얻은 게 경기 초반의 분위기를 잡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집중력이 올라오고 있다는 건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레예스 강판 이후 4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서서히 오승환 외에 미들 투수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LG는 손주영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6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손주영은 최근 들어서 안정적인 투구 페이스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3월 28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지금의 손주영이라면 퀄리티 스타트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레이에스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삼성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오스틴의 3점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15개의 안타와 4개의 볼넷을 얻고도 4점에 그치는 집중력 난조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특히 8, 9회의 만루 찬스를 모두 놓친 건 크게 반성해야 할 부분. 최원태의 부상으로 인해 풀가동에 가깝게 돌아간 불펜은 고생만 실컷 한 느낌입니다. 전날 LG의 경기력은 프로라고 하기엔 상당히 부끄러운 경기력이었습니다. 그나마 상대가 이승민이라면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듯. 전날 삼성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최근에 손주영은 기대 이상의 투구를 과시하고 있고 무엇보다 전날 삼성은 승리조가 상당히 흔들렸습니다. 무엇보다 선발 이승민은 신뢰가 어렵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LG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롯데자이언츠 대 키움 히어로즈. 롯데는 김진욱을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6일 기아 원정에서 5.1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진욱은 예년에 비해 한층 위기 관리 능력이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홈 경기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5이닝은 기대할 여지가 많은 편. 전날 경기에서 하영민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단 4안타에 그치는 부진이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특히 장거리포가 터지지 않는다는 점이 결정적일 때마다 팀을 힘들게 하는 중. 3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 외의 투수들의 기복이 심합니다. 키움은 이종민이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5월 30일 삼성 원정에서 3이닝 3실점 패배를 당한 뒤 1군에서 제외되었던 이종민은 일단 11일에 휴식을 취한 게 다행이라면 다행입니다. 5월 1일 롯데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해냈는데 이를 재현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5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좌타자들이 확실하게 제 몫을 해준 게 승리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점이 시리즈 내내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 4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주승우의 안정감이 떨어지는 게 최대 문제입니다. 전날 한현희가 무너진 건 키움의 좌타 라인을 제어하지 못해서였습니다. 그러나 김진욱이라면 이야기가 다를 듯. 결국 김진욱이 버티는 동안 이종민을 얼마나 롯데 타선이 공략하느냐가 관건인데 여전히 좌완 상대로 좋지 않다는 문제는 롯데에게 있는 상황. 그래도 롯데는 홈에선 경기 중후반 접전에서 힘을 낼 수 있는 타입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롯데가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SSG 랜더스 대 기아 타이거즈. SSG는 오원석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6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원석은 최근 3경기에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시즌 첫 기아전인데 작년 기아 상대로 원정에서 강하고 홈에서 부진했다는 점이 변수가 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고명준의 솔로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후반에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4점차 경기를 뒤집어냈습니다. 8회 말과 10회 말 연속 적시타를 때려낸 박지환은 그야말로 히어로 그 자체. 앤더슨 강판 이후 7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무리 문승원의 불론이 매우 아쉽습니다. 기아는 양현종 카드로 반격에 나섭니다. 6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양현종은 최근 두 경기의 투구 내용이 많이 흔들리는 편입니다.
시즌 첫 SSG전 등판인데 작년 SSG 상대로 원정에서 2승 1.96으로 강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앤더슨과 문승원 등을 공략하면서 최형우의 솔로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14개의 안타를 때려내는 등 전체적인 타격감은 좋은 편입니다. 그러나 5타수 무안타로 모든 찬스의 맥을 끊어버린 나성범은 2군에서 조정을 하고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을 정도. 1점차 상황에서 빠르게 등판해 경기를 날려버린 정해영은 SSG만 만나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은 만나기만 하면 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1차전의 혈전은 2차전의 분위기를 바꾸는 부분. 양현종은 SSG 상대로 매우 강한 투수인 반면 오원석은 기아 상대로 그다지 좋다고 하기 어렵고 최근에 기아의 타선은 좌완 상대 타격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기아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두산 베어스 대 한화 이글스. 두산은 브랜든 와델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6일 NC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브랜든은 투구 내용 자체는 예전보다 많이 나빠진 편입니다. 4월 11일 한화 상대로 홈에서 6이닝 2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지금의 브랜든은 퀄리티 스타트라도 해주면 다행일지도 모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바리아의 투구에 막히면서 단 1점에 그친 두산의 타선은 일요일 경기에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특유의 후반 집중력이 나오지 않는다는 건 치명적일 듯. 3.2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확실히 이전보다 안정감이 생겼습니다. 한화는 류현진이 시즌 5승에 도전합니다. 6일 KT 원정에서 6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류현진은 최근 3경기에서 17이닝 1실점으로 완벽하게 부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4월 11일 브랜든과 맞대결에서 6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곽빈을 공략하면서 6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극복해냈다는 게 다행스럽습니다. 특히 득점권 집중력은 완벽히 살아난 모습입니다. 3이닝을 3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그동안 부진하던 투수들의 활약이 반갑습니다. 최근에 두산 타선은 한번 가라앉으면 계속 가라앉는 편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류현진 공략은 쉽지 않을 듯. 반면 한화의 타선은 홈보다 원정에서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류현진은 최근 투구도 좋은데다가 두산 상대 투구도 좋은 투수였습니다. 불펜이라는 변수가 존재하지만 그 전에 승부가 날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한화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더욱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댓글란 참조하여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